700.
700?
Yeah.
700.
Seven.
네. 두 개, 세 개. 오케이, 세 개. 아, 하노이 분당? 뭐 그 정도 되나봐요. 엄청 아닙니다. 여기, 저기, 시내에서, 미딩에서 많이는 안 떨어지네요. 여기입니다. 미녀. 여기 신발 벗어요?
네.
자, 지금부터 이제 광고 올라갈 거예요. 광고.
따라따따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따라따따따. 와우.
여기 그냥 여자들 놀이터 같은데? 응? 여자들 놀이터 같아.
와.
오피스텔 2층입니다. 우리 2층.
야, 이 씨, 치마
응. 왜?
옷 갈아입는데 치마 입었어요.
야, 이거 왜 치마를 주면 어떡해? 치마야?
바지는 괜찮아요. 그냥 옷만.
반바지 입고 그랬구만.
아니, 그러니까 뭐 나 옷.
마스크 하면
아, 오늘 베트남에서 처음으로 얼굴 마사지하고 다리 마사지. 여기 스파, 여기 아무튼 이래요. 지금 오피스텔에 와서 받아요. 그냥 생강 넣어줍니다. 생강을.
저는 괜찮은데 얼굴은 못 맡길 것 같아.
Bất an. Bảo không, nhân viên làm.
자, 베트남 스파 발 관리 받고 있습니다.
사장님들. <laughs>
<laughs> 사장님.
여기, <laughs> 아니, 여기 남자 손님 처음이지?
아니요, 많아요.
아, 남자 손님도 와? 오, 남자 손님도 온대요.
근데 와이프랑 같이 오면 저희 받아요. 혼자 오면 안 받아요.
안 받았고? 우린 특히.
만약에 와이프 와서 <laughs> 실수하면 좀 곤란해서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Đội này đi massage chân bấm.
전화하셨어요.
Ngâm cồn.
새끼발가락이 맨날 네, 진저 오일 마사지를 이제 시작합니다.
진저 오일.
네. 확실히 만나서.
통역할 때는 잘 못하더니 이건 잘하네. 어? 자, 일단 발 각질 마사지 끝. 이게 진짜 시간이 여유가 있어야 돼. 왼제레제였어요. 자, 여기 한국분 오시면은 35% 디스카운트입니다. 여기 미딩에서 10분 거리. 자, 얼굴 마사지 2시간 걸린대요. 얼마였더라? 예, 18만 동. 맞아, 얼굴 마사지 18만 동이라고 그랬어. 이따 전체 계산서 한번 볼게요. 한국 분들 35% DC.
잠깐만. 오케이.
이렇게 한번.
하노이보다 일단 쌉니다.
Giờ gói này là có đấy ạ.
오케이.
Vâng.
하노이보다 다 준비해 줍니다. 여기 사우나 있고, 자, 테마에 호화센 있는지 처음 알았는데
아니 살살 살살.
Nhiều ấy. À, đi. Nha. Ok không? Hay là gì?
말이 안 통함. 끝났어요.
Ok, thank you. Bye. <laughs>